스케일링은 그냥 아무 데서나 받으면 되지 않나요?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환자분들의 만족도와 구강 건강에 미치는 영향은 천차만별입니다. 사항들을 고려하여 치과를 선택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. 꼼꼼하고 정성스러운 시술. 스케일링은 시술자의 섬세함과 능숙함이 결과의 질을 좌우합니다. 눈에 보이는 치석뿐만 아니라 잇몸 속 숨은 치석까지 꼼꼼하게 제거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. 통증 완화 조치. 스케일링 시 잇몸 상태에 따라 찌릿하거나 시린 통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환자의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 가글 마취액이나 도포 마취제 등 통증 완화 조치를 적극적으로 제공하는 치과인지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. 폴리싱 과정 유무. 치석 제거 후 치아 표면은 미세하게 거칠어질 수 있습니다. 이때 연마제를 사용하여 치아 표면을 매끄럽게 다듬는 폴리싱 과정을 거쳐야 치태나 색소가 다시 잘 붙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. 이 과정을 소홀히 하는 치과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친절한 설명과 상담. 환자의 구강 상태를 정확히 설명해주고 궁금증을 해소해줄 수 있는 곳을 선택하세요. 궁금증을 해소해줄 수 있는 곳을 선택하세요.